안녕하세요. 지금은 코드입니다. 오늘 저희 끄리 오리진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번째 닐바스가 어, 뭐, 뭐 해가지고 뭐, 뭐 해서 어, 그렇죠. 어, 가봅시다. <laughs> 어, 위장자라고 눈이 <laughs> 뒤집어지고 덤벼버리는 저 <laughs> 루시엘 무서워잉.
계시를 받았었는데.
이 앞이 무저갱일지라도
<laughs> 쫄았네. <laughs> 루시엘한테 쫄았네.
살짝 쫀 느낌인데. <laughs> 루실 자매님, 용케 참아주셨네요. 저자의 말이 맞습니다. 네? 저자는 적도 아군도 아닙니다. 그저 단죄해야 할 죄인일 뿐. 죄인의 단죄는 조금 늦춰질 수 있으나 결국 피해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laughs> 잠깐, 표정, 표정, 표정. <laughs> 지금 중요한 건 데바스타르의 시체를 정하는 형제 자매님들이에요. 지금 느껴지는 기운도, 그리고 저 테마사와 그를 쫓아간 자도 모두 한 곳으로 향하고 있어요. 한때 소멸이 머물렀던, 지금은 버려진 그 안식처로.
의심을 탐내는 자 누구인가?
약간 아까 그 쿨한 눈이 어디 가고 갑자기 아파? 아, 아파, 아파. 와, 침묵까지 걸려. 아파, 아파, 아파. 오, 가는 길마다 뭔가 생기고 있고. 죽입시다.
모든 것은 순리대로. 이것이 순혈자의 힘이야. 무언은 멀지 않았다. 이 손으로 이루리라.
미셸, 나 원래 모습으로 돌아왔어. 설마 저 여자가 원인이었나? 방금 도망친 여자가 당신들이 말하는 순혈자인가요? 검은 교단의 순혈자는 단 세 명만 존재합니다. 이미 한 명의 순혈자를 처치했고 다른 한 명은 카필라에 감금된 상태죠. 제자의 기운은 여태까지 만났던 순혈자에 미치지 못합니다. 스스로 말한 것처럼 명혈자 중 하나로 보이는군요. 그렇군요. 그럼 당신들이 이제 어떻게 할 거죠? 저는 다른 사이퍼들도 괜찮아졌는지 확인을 해야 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곳에서 정화 작업을 하던 형제 자매님들은 어디에 있죠? 오베르스 자매님? 여기. 거긴... 오베르스는 입을 막고 뒤로 몇 걸음을 물러섰다. 이미 오랜 시간 악마와 같은 자들과 싸우며 모진 경험을 한 그녀였지만 손끝이 살짝 떨려오는 것을 숨길 수 없었다. 루실은 얼굴이 여전히 차분해 보이지만 이전에 보았던 광기가 아닌 분노의 기운이 어른거리고 있었다. 다른 사제를 불러오겠습니다. 왠지 좀 잔인하게 죽었, 어, 살해당했거나 아마 뭔가 살해를 당했어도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건 사, 사람이 죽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다? 어, 사람의 형상이 없다? 막 이런 느낌으로 아주 잔인하게 살해당한 것 같네. 어. 우선 이들을 교단으로 옮겨 신의 품으로 보내드린 후 루실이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떨궜다. 깊은 곳에서 올라오는 그 거친 감정을 억누르기 위해서였다. 그 후 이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게 하겠습니다. 지금 눈앞에서 놓친 죄인들을 신의 불꽃으로 반드시 처단할 것입니다. 루실은 고개를 들러 루실은 고개를 돌려 미아를 보았다. 어느새 일말의 감정도 보이지 않는 표정이었다. 당신 미아라고 했습니까? 아, 네, 맞아요. 당신의 선제는 조금 늦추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안심하지 마십시오. 조금이라도 신의 뜻에 거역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도끼가 가짜없이 당신을 향할 테니까요.
미아가 할 말이 있는 듯 입을 열었지만 루시는 대답 따위는 필요 없다는 듯 등을 돌려 사라졌다. 혼란스러움 속에서 신의 품으로 돌아간 형제자매들을 위해 슬픈 기도를 올리는 오베레스를 보며 다른 이들을 묵묵히 바라보는 것 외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 흠.
용건만 말해주세요.
대주교 어르신은 너무 걱정이 많단 말이야.
친분을 쌓는 일은 사양하겠습니다.
이제 오는 건가요? 샨트리로 돌아오자마자 다른 사이퍼들을 확인해봤는데 다행히 다시 안정을 찾은 것 같더군요. 물론 안심하기엔 일러요. 저주는 계속 남아있고 그 루실이란 자도 이번에는 넘어가긴 했지만 그자가 생각을 바꿔 다시 나타나거나 그 사람과 같은 생각을 하는 누군가라도 나타난다면 또 위험해지겠죠. 하지만 이번엔 오베레스 같은 사람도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 사람은 저주에 걸린 사이퍼들조차도 품으려고 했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도 받아준다는 버림받은 자들의 교회를 찾아가 보려고 해요. 그곳이라면 사이퍼들이 받은 저주를 해결해주고 또 다른 것들도 도움을 받을지도 모르니까요. 그때 먼 곳에서 무언가를 발견한 미아가 뛰어왔다. 미아는 조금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모험가에게 말했다. 모험가님, 저기 혹시 그 루실이란 분은 좀 어떠세요? 괜찮다면 직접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가까이 다가가기 어려워서요. 미아의 말에 모험가가 고개를 가로저었다. 그것을 본 미아는 실망한 듯한 표정을 지어 보였다. 미아, 아무 잘못도 없는 사람한테 단죄를 내린다는 사람은 왜 만나려고? 우리가 친구들을 잃은 것처럼 그 사람도 똑같이 친구 같은 사람들을 잃었잖아. 위로해주고 싶었는데. 위로? 모험가가 미아를 바라보았다. 미아 또한 많은 친구를 잃었고 가장 친한 친구인 대샹을 잃었다. 미아는 어쩌면 자신에게 필요한 위로를 무심코 루실에게 주고자 한 걸지도 모른다. 너는 괜찮아? 네? 모험가의 말에 생각지도 못했다는 듯 미아의 눈이 커졌다. 그리고 그 큰 눈망울에 방울방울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다. 누구보다 힘든 일을 겪고 누구보다 더 힘들었지만 내색할 틈도 없었을 것이다. 미아는 결국 울음을 터뜨렸다. 미셸의 품에 안겨 한참을 울던 미아는 겨우 진정하고 빨갛게 달아오른 코를 만지작거리며 모험가에게 말했다. 고마워요, 모험가님. 제가 위로받을 거라 생각은 전혀 못했는데 덕분에 조금 더 힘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아직 피해 저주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았어요. 이제 힘을 더 내야겠죠. 전 꼭 미셸과 함께 이 피해 저주를 풀 방법을 찾을 거예요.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꼭 지켜봐주세요, 모험가님. 자, 이렇게 안 좋은 일이 있, 있었지만 뭐라 그럴까, 사이퍼들이 조금 기댈 만한 곳을 찾은 것 같다는 그런 느낌? 음. 아, 일단은 어, 계시의 밤이라는 퀘스트를 받았고,
모험가님!
이 계시의 밤이 뭘 주는 거였더라?
여기에요.
<laughs> 보주 같은 걸 저, 주는 곳이죠.
모험가님은 사이퍼들의 은인, 우리도 최선을 다해 도울게요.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즐감하셨나요? 즐감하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이만 즐겜! 구독 눌러주세요.